안녕하세요. 디자인 에이전시를 운영하면서 겸임교수로 재직 중인 미대교수 홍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포토샵 일러스트 자격증이 있으면 디자인을 잘할까요? 디자인 프로그램을 잘 다룬다면 바로 디자이너로 취업하거나 프리랜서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디자인을 시작한 본질은 나의 직업이 디자이너가 되고 디자인 작업으로 월급도 받고 작업비도 받을 수 있는, 즉 돈을 버는 목적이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비싼 강의료를 내지 않고 실무에서 직접 쓰이는 디자인을 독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방법은 제가 지금도 새로운 프로그램을 공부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 여러분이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무엇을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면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실천을 해보세요. 정말 돈을 버는 디자이너가 되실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죠? 첫 번째는 디자인의 기본 포토샵 일러스트를 다룰 줄 아셔야 됩니다. 포토샵 일러스트를 배우면 디자인할 수 있는 분야가 무궁무진하게 많아집니다.
광고 디자인, 로고 디자인, 브랜드 아이덴티티 디자인, 포스터 디자인, 아트 디렉터, 편집 디자인, 웹 디자인, 앱 디자인, UI UX 디자인, 패키지 디자인, 캐릭터 디자인, 애니메이션 디자인, 게임 디자인, 디지털 미디어 디자인, 각 기업의 디자인팀, 홍보팀에 취업하실 수 있어요.
그럼 포토샵 일러스트를 배우러 학원에 다녀야 될까요? 땡! 아닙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설치할 수 있는 포토샵 일러스트 프로그램 버전에 맞는 책을 딱 한 권씩만 구매하세요. 포토샵 일러스트는 어도비 사이트에서 월별로 결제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최신 버전은 포토샵 CC, 일러스트 CC 해당 연도가 버전입니다. 학생의 경우는 60% 할인되고 있습니다. 포토샵 책 한 권, 일러스트 책 한 권씩 구매하고 내 컴퓨터에 포토샵 일러스트가 설치가 되었다면 책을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도 빼지 말고 다 작업을 해보셔야 됩니다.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지겹고 짜증날 수도 있겠지만 한 달은 포토샵, 한 달은 일러스트를 마스터하신다고 마음을 먹고 따라하시면 포토샵 일러스트가 어떤 프로그램인지 감이 오실 거예요. 그럼 툴바, 상단 메뉴바, 그리고 각종 패널들을 통해서 모든 작업을 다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만 해도 여러분들은 포토샵 일러스트 툴을 다 배우신 거예요. 이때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이 반복되는 단축키나 반복되는 기능 등을 따로 메모장이나 문서에 정리를 해두신다면 지겨운 책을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디자인 트렌드를 눈에 익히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책을 통해서 예제를 따라 하셨다면 어떤 디자인을 보고 이 디자인에 쓰인 폰트의 종류가 어떤 종류인지, 어떤 효과를 줘서 이런 디자인이 나왔는지 알기 쉽지 않으시죠? 실무 디자인을 하기 전에 디자인 트렌드를 눈에 익히고 똑같이 작업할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미리캔버스입니다. 미리캔버스는 디자인 작업을 못해도 타이핑만으로 여러 디자인을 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여러분들은 디자이너가 될 연습을 하셔야 하니까 이걸 그대로 쓰시는 게 아닙니다. 미리캔버스에서 디자인을 선택하신 후에 어떤 폰트를 썼는지, 어떤 효과를 썼는지 확인하시고 이걸 똑같이 포토샵이나 일러스트에서 작업해 보시는 거예요. 미리캔버스는 유료 폰트가 사용된 경우도 있으니 여러분들은 상업적으로 무료 폰트인지 확인하시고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상업적 무료 폰트 확인하고 사용하는 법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리캔버스의 디자인은 디자인 트렌드에 맞게
프레젠테이션, 유튜브 썸네일, 명함, 상세 페이지, SNS 컨텐츠, 카드뉴스, 웹포스터, 스티커, 현수막, 배너, 이벤트, 북커버, 전단지, 쇼핑 배너, 달력, 티켓, 봉투, 리플릿, 간판 등 다양한 디자인 템플릿 작업 방법을 보실 수 있습니다.
미리캔버스를 통해서 폰트를 다운받아서 디자인하는 법, 효과 넣는 방법을 실습해 보셨다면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직접 내가 하고 싶은 디자인을 캡처해서 포토샵과 일러스트에서 작업을 해보시는 겁니다. 제가 디자인 트렌드를 확인하는 사이트는 디비컷이라는 사이트인데요. 디비컷에 접속하셔서 메인 화면에서 내가 디자인하고 내가 하고 싶은 디자인 방향성에 맞는 웹사이트를 하나 선택하신 다음에 동일하게 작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내가 디자인할 사이트를 골라서 여러분들 키보드에 있는 프린트 스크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등을 프로그램을 열어주시고요. 컨트롤 N을 누르면 새로운 document 사이즈가 프린트 스크린한 사이즈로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그럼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런 다음 컨트롤 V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화면을 그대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내가 가져온 화면과 동일하게 작업하기 위해서 이미지에 투명도를 주고 그 위에 레이아웃 영역을 나누고 폰트를 쓸 때는 폰트 종류, 크기, 자간과 행간까지 동일하게 맞춰주셔야 합니다. 디자인을 잘한다는 것은 정리를 잘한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제 유튜브 슬로건처럼 디자인을 잘하려면 알잘딱깔센이 중요한데요. 바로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디자인하는 것이 디자인 퀄리티를 좌지우지합니다. 내가 꼼꼼하지 않아도 디자인으로 돈을 버는 디자이너가 되려면 꼼꼼히 깔끔히로 변신하셔야 돼요. 여기까지는 내 눈을 디자이너 눈으로 맞추고 내 손을 디자이너 손으로 맞출 뿐 나의 디자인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작업한 것은 여러분들 포트폴리오로 쓰실 수도 없고 온라인상에 업로드 하셔도 절대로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남았어요. 여러분들이 똑같이 작업해본 디자인에서 레이아웃도 바꿔보고 로고도 바꿔보고 일러스트레이션도 바꿔보고 이미지도 바꿔보고 내용을 바꿔서 여러분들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드시는 거예요. 백지공포증이 있으시다면 네이버나 구글에서 무료 PSD 다운로드 또는 무료 AI 다운로드를 검색하셔서 그 안에서 디자인 요소들을 변경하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잘 따라서 하셨다면 여러분들의 디자인은 디자인 트렌드에 맞게 작업을 하셨을 거고 폰트의 크기, 행간, 자간도 적절하게 잘 활용을 하셨을 거예요. 여기서 일러스트레이션이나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촬영하거나 제작을 하셔도 되고요. 무료 이미지 사이트에서 저작권에 상관없는 이미지를 다운받아 쓰시면 여러분만의 디자인, 포트폴리오, 퀄리티 높은 실무 디자인이 됩니다. 그 외에도 필요한 요소나 필요한 기능 등이 있으면 유튜브에서 검색하셔서 하나하나씩 연습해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작업한 포트폴리오로 회사에 취업을 하셔도 되시고 SNS에 나의 작업물을 올려놓고 디자인 의뢰를 받아서 디자인 업무를 작업하는 프리랜서로 활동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일정 계획을 잘 잡고 잘 실천을 하신다면 독학해서 디자이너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옆에는 언제나 든든한 제가 있으니까요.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고민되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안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